육지거북이 지금 온욕을 시켜주고 있는데 온도는, 우와, 온도는, 아이고, 물 담그기 싫다. 손을 <laughs> 담갔을 때 뜨뜨미지근한 정도? 한 35도? 지금 약간 시간이 좀 지났거든요. 벌써 똥 쌌네. 똥도 싸고, 이게 하얀 게 요산이래요. 요산도 배출했어요, 얘네들. 육지에서 키울, 아니, 그러니까 뭐야, 그냥 사육장에서 키울 때도 가끔 가다가 요 요산 배출한 흔적이 보이긴 하는데, 이게 물속에 놔서 이렇게 온욕을 시켜주면은 더 잘 배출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저도 온욕 시켜줄 때마다 얘네들이 배설을 되게 잘해요. 저 이렇게 지금 한 5분, 한 10분 정도 담가놨었거든요. 지금은 약간 이제 물이 조금 식었는데, 처음에는 조금 따뜻할 정도로 손으로 만졌을 때 온도 재면 좋겠지만 온도계 다들 없으시잖아요. 그냥 저는 온수물 데워갖고 손으로 만졌을 때 적당히 저희 체온보다 약간 높을 정도의 온도에서 물을 적당히 온도를 맞췄는데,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애기들이 이렇게 배설도 잘하고 요산도 이렇게 배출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자주는 못 해주는데 시간 있을 때마다 한두 달에 한 번씩은 꼭 해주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하고 있다가 온욕하면서 이렇게 껍질 닦아주기도 하고, 코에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높이는 적당히 얘네들이 딱 섰을 때 코에 물 안 들어갈 정도의 높이. 제 손가락으로는 한 마디 정도 되겠네요. 한 마디. 이렇게 가끔가다 육지거북이 키우실 때 온욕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